네, 지난주는 장마철이라서 내내 비 소식이 있었는데요. 이번 주도 비 소식이 계속되겠습니다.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지나겠고요. 목요일에는 중부지방, 그리고 주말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장마가 끝나는 다음 주부터는 아침 최저기온이 25도 이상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더위 예방 더욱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생활정보 소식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에 들어서면서 여행을 떠나기 전 짐을 챙기는데 고민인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래서 여행 시 짐 싸는 팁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 짐을 쌀 때가 가장 설레는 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보통 의류나 수건이 이 여행 가방에서 부피를 많이 차지하곤 합니다. 수건이나 각종 옷들을 그냥 접어서 싸지 마시고 돌돌 말아서 지퍼백에 보관하면 차지하는 공간도 적어지고 위생적으로도 깔끔하니까 한번 시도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화장품이나 샤워용품은 샘플로 챙기는 것인데요. 필요한 화장품이나 샤워용품을 대량으로 들고 가기엔 큰 부담입니다. 작은 샘플 용기에 내용물을 담아서 챙겨놓는다면 짐의 부피도 줄이고 또 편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간날씨와 생활정보 이야기였습니다.